자, 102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빈칸 여기 있다. 그죠? 개와 목욕을 한다. 그죠? 개의 목욕은, 그죠? 아주 지저분하다. 그죠? 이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시간을 소비하고, 그죠? 뭐, 전체적으로 많은 재미가 없다. 그죠? 모든 사람에게 연관되어져 있는 그것은 자연스럽게 궁금하다. 얼마나 자주 내가 개를 목욕시켜야 하나. 그죠? 이것은 흔한 경우이다. 대답은 뭐다? 빈칸이다. 그죠? 이 질문 나왔고, 그죠? 뭐, 이거 아주 흔한 경우다. 대답은 뭐다? 대답은 이게 주제가 되겠네. 그죠? 개들은 스스로 가꾼다. 그죠? 돕기 위해서, 용이하기 위해서 그들의 성장, 그들의 털의 성장을, 그리고 지탱한다. 피부 건강을 하고 이 사람이 말했습니다. 그죠? 스스로 목욕한다. 그죠? 그러나 목욕은 필요하다. 대부분의 개에게 보충해주기 위해서 그 과정을. 그러나 목욕은 너무 자주 목욕시키는 것은 저해야 된다. 너의 애완동물이 역시 그거 짜증나게 한다. 피부를 피해를 준다. 너무 자주 하지 말라네. 그죠? 해야 되는데 증가시킨다. 뭐 이런 이런 것을 하고 이 사람은 이 사람도 의사네. 그죠? 이 사람 같은 말 해야 되는데 이 사람 스스로 한다 했고 이 사람 뭐다? 목욕을 하지 너무 자주 하지 말랬죠. 가장 좋은 목욕은 빈번한 그 빈도는 의존하고 있다. 이유 뭐 뒤에? 목욕 뒤에. 건강한 개들은 보내는 그들의 시간을 어디에서? 실내에서. 단지 몇 번, 1년에 몇 번, 그죠? 조정하기 위해서 자연스러운 개의 그 이상한 냄새를. 한편 빈번한 목욕은 핵심적인 부분이다. 유지하는 몇몇 의학적인 조건을. Allergic skin disorder. 뭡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이 나온다. 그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이 나오는 거죠. 그죠? 이렇게 되면 뭐가 된다. 그죠? 상황에 따라 다르다. 그죠? 뭐다? 대답은 아주 다양하다. 이거 뭐 답은 뭐합니까? 다양하다. 이런 것이 나와야 되겠죠. 그죠? It depends. 그때 그때 다르다. 맞네요. 그죠? 그때 그때 다르다. 상황에 따라 다르다. 단지 한 번. 아니죠. 그죠? 여러 번 하는. 목욕은 결코 필요 없다. 아니죠. 필요하다고 한 적이 있었죠. 그죠? 그 다음. 목욕은 저해된다. 너의 계획. 그럴 때 이거 안 해도 되는 거. 다 뭐가 된다. 그때가 다르다. 1번이 되는 거죠. 특별한 주제가 나오지 않는, 그죠? 이렇게 나오지 않더라도 전체적으로 맥락을 봐서 봐야 되는 거고, 그죠? 여러 가지 의견이 나왔기 때문에 답은 1번이 되는 거죠. 그죠? 예. 네, 감사합니다.